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세계 환율 전쟁이 확산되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환율 전쟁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미국은 오일 현지 시간인데요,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전격 지정했습니다. 지금껏 관세를 가지고 전쟁을 벌린 미국과 중국이 이제는 통화가치까지 전선을 넓히는 모양새입니다. 무역전쟁이 격화되는 가운데 미국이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함으로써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최악으로 치달아 전면전으로 확대될 경우 글로벌 경제의 금융시장에도 큰 파문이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환율 조작국이 되면 미국은 해당 국가에 대해 환율 저평가 또는 지나친 무역 흑자 시정을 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구사항이 일 년이 지나도 만약에 관철이 되지 않을 경우는 미국은 해당국에 대한 미국 기업의 투자를 제한시키거나 해당국 기업의 미 연방정부 조달 계약 체결을 제한하거나 또한 국제통화기금인 아이엠에프의 추가 감시 요청 등 구체적인 제재에 나설 수가 있습니다. 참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 증폭과 일본 무역 보복의 후폭풍이 주식시장으로 번지면서 무려 코스닥 지수가 칠 퍼센트 이상 폭락하고 코스피도 이 점 오 퍼센트나 급락을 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주식 매매를 일시 정지시키는 사이드카가 삼 년여 만에 발동될 만큼 주식시장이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한국은 이틀 동안 주식시장에서 무려 칠십오조 원 가까이가 증발을 했습니다. 정부의 일 년 예산의 육분의 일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외국인과 개인이 투매한 주식을 국내 기관들이 사들이며 떠받치지 않았으면 아마도 하락폭은 훨씬 더 컸을 것입니다. 충격은 외환시장으로도 옮겨붙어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하루 만에 십칠 원 삼십 전이나 올랐고 금값은 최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투자가들 불안감이 고조되는 양상입니다. 한국뿐 아니라 중국, 일본, 대만 등 아시아 금융시장이 모두 출렁였습니다. 일본 니케이 주가는 일 점 사 퍼센트가 떨어졌고 중국, 대만, 홍콩의 증시도 모두 급락을 했습니다. 외환시장도 변동폭이 컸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삼 년 오 개월 만에 최고치로 치솟는 등 원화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중국의 위안화는 십일 년 만에 시장의 심리적 지지선이었던 달러당 칠 위안을 돌파했고 엔화는 가치가 급등했습니다. 경제 불안으로 원자재 가격은 급락한 대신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금과 달러, 외화 등의 가격은 올랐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소강 상태에 있었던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에 다시 기름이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일 일이죠. 다음 달부터 삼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 제품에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선언했고, 중국은 그 책임을 미국 탓으로 돌리면서 맞보복을 예고했습니다. 미국의 뉴욕 증시도 그 직후 하락했는데요. 태평양 건너 아시아 시장에서 더 큰 회오리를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강대국들의 경제 기술은 물론 외교 안보까지 포함한 패권 다툼에 세계 교역 질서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경제의 불확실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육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코스피는 장 시장 후 오 분 만에 천구백 선이 무너지며 시장을 공포로 몰아넣었지만 천구백십칠 점 오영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전날 삼 년여 만에 사이드카가 발동됐던 코스닥은 한때 오백사십 선까지 주저앉기도 했지만 오백오십일 점 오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격화에 따른 환율 전쟁 확전 우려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 마이너스 이 점 구영 퍼센트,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는 오백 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구팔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삼 점 사칠 퍼센트가 모두 급락을 했습니다. 이들 지수의 낙폭은 올해 들어 가장 컸습니다. 중국 당국이 미국산 농산물 구매를 중단하기로 결정한 점도 이번 환율 조작국 지정에 영향을 끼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 상무부와 국가개발개혁위원회는 온라인 성명으로 중국 기업들이 미국산 농산물 구매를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농산물 수출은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인 중서부팜 벨트의 이익과 직결된 사안으로 중국 당국이 이를 정조준하자 트럼프 행정부가 즉각 보복 조치를 강행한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의 환율 조작 여부를 제쳐두더라도 최소한 적극적으로 환율 방어에 나서지 않으면서 위안화 평가 절하를 사실상 용인했다는 것이 시장의 중론입니다. 위안화 가치가 낮아지면 무역 측면에서는 중국산 수출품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무역 전쟁으로 인한 관세 타격까지도 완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씨엔비씨 방송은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 전쟁에서 환율을 무기화하고 있다는 게 많은 전문가에게는 확실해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위안화 환율의 추가적인 평가 절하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헤지펀드 매니저 카일 베스는 씨엔비씨의 중국 당국이 통화 가치를 방어하지 않는다면 위안화 가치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추가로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세계 환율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역 갈등이 경제 전면전으로 확산하는 구도를 염두에 둔 조치라면 글로벌 경제에 변화가 생기는 만큼 환율발 가격 경쟁력 효과를 거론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조치로 인해 무역 협상이 중단된다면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 제품에 물리는 관세 장벽이 한층 강해지면서 무역전쟁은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 일 위와 이 위 경제대국의 환율 전쟁은 글로벌 경제 전반에 극심한 패닉을 부를 수 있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산업 평균 지수가 칠백육십이 점 이칠 포인트 이 점 구영 퍼센트가 하락하는 등 올해 들어 최대 낙폭을 기록한 이날 뉴욕 증시는 장 마감 직후에 전격적으로 발표된 환율조작국 지정 발표에 한층 공포감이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충돌이 전면적으로 확대될 경우 글로벌 경제와 금융시장에도 큰 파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 외국 돈이 빠져나가고 변동성이 커지는 데 대한 우려가 더 큰 상황입니다. 우리 경제의 신뢰 문제입니다. 당국의 지속적인 적절한 모니터링이 긴요하게 필요할 때입니다. 앞으로 힘든 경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좀 더 각오를 다지고 냉정하게 대처 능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